여러분, 전현무 씨가 지금 위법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. 그런데 이게 단순히 주사 한 대 맞은 수준이 아닙니다. 최근 박나래의 주사 이모 사건이 터지자마자 구 년 전 전현무가 차 안에서 링거를 맞던 장면이 다시 소환된 건데요. 사건이 커지자 전현무 측은 억울하다며 진료기록부까지 공개했습니다. 기관지염에 위염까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병원 처방대로 맞았다는 거죠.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. 해명하려고 올린 그 진료기록부 속에 아무도 예상 못한 엠빅스 백엔기라는 약 이름이 적혀 있었던 겁니다. 이게 무슨 약이냐고요? 비뇨기과 전문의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. 이건 고용량 발기부전 치료제다. 백 엠지이면 상당히 센 거다라고요. 기관지염 치료하려다 본의 아니게 전 국민에게 비뇨기 건강 상태를 강제 인증해버린 꼴이 된 겁니다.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이 발기부전이 아닙니다. 핵심은 특권의식과 위법입니다. 대한의사협회는 단호합니다. 의사가 처방했어도 병원 밖 차 안에서 주사를 맞는 건 명백한 의료법 위반이라는 거죠. 바쁘니까 차에서 맞겠다? 이건 일반인들은 상상도 못할 연예인만의 편법 아닙니까? 물론 전현무 씨는 처벌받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. 의료법상 처벌 대상은 의료인이지 환자가 아니거든요. 게다가 공소시효 칠 년도 지났습니다. 법적으로는 럭키일지 몰라도 대중의 시선은 싸늘합니다. 법은 안 어겼을지 몰라도 그게 당연한 건 아니지 않냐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바쁜 스케줄이 위법의 면죄부가 될 순 없습니다. 이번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단순히 운이 좋았던 해프닝일까요? 아니면 연예계의 뿌리 깊은 불법 의료행위의 단면일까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